구척장신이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옛날에는 키가 큰 사람에게 구척장신이라는 말을 썼는데요. 과거엔 이렇게 척이라는 단위를 사용해 길이를 표현하곤 했습니다. 지금은 키나 길이를 잴 때 센티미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 킬로그램, 일 미터, 일 리터 등으로 표현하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위 체계인 미터법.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미터법을 사용하기 시작했을까요?
어서 오십시오. 몇 문을 찾으시죠?
이십 센티미터짜리는 없나요?
이십 센티미터라 이십 센티미터짜리는 없는데요. 신발은 모두 문스로 되어 있습니다. 몇 살이죠?
저 열 살이에요.
열 살이라. 이 정도면 잘 맞습니다.
틀림없겠죠?
네, 틀림없습니다.
아휴, 글쎄 이 모양이지 뭡니까? 이게 무엇을 기준으로 한 것인지 모르고 있는데 점원이 사이즈 몇을 찾느냐 하기에 사십짜리는 없느냐고 했더니 눈이 휘둥그레진 점원이 쳐다보지 않겠어요? 알고 보니 인치로 되어 있더군요. 사십 센티미터를 인치로 환산하느라고 한참 걸렸지 뭡니까?
이렇게 미터법이 실시되기 이전에는 사람마다 사용하는 단위가 달라 혼란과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우리가 시장에 가서 거래하는 데 눈길을 돌려보면 아직도 한마 두마로 거래하고, 그리고 저울은 상인들 나름의 정확하지도 않은 근관의 눈금을 그려 거래 혼란을 빚어내는 일이 허다합니다.
전자저울이 없던 과거에는 직접 중심을 잡아 무게를 가늠하는 스프링 저울이나 추저울을 많이 사용했는데 가게마다 단위도 다를 뿐더러 간혹 저울을 눈속임해서 물건을 파는 등 불합리한 경우가 많았고 척관법, 야드법, 파운드법, 미터법을 마음대로 사용해 혼란과 불편을 겪기도 했습니다. 또한 시장에서 나물을 살 때도 나물 오백 원어치 주세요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작 그 오백 원어치라는 건 가게마다 또 주인마다 양이 다른 재밌는 경우도 많았죠.
사정이 이렇다 보니 정부에서는 계량 단위를 통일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 그래서 천구백육십사 년 계량의 단위를 미터법으로 제정하게 됩니다.
육십사 년 일월을 기해서 계량 단위를 미터법으로 사용할 것을 결정하고 전국에 걸쳐 실시하고 있는데, 종전에는 척관법, 야드, 파운드법 등을 섞었음으로써 적지 않은 불편을 끼쳐왔던 것입니다. 앞으로 길이는 미터로 통일해서 종전에 쓰던 인치, 마일 등을 사용하지 않으며, 무게는 그람으로 통일해서 파운드, 관, 근 등을 없애고 부피는 리터를 사용해서 두, 석, 가론 등 복잡한 단위의 불편을 덜게 되는 것입니다.
미터법 실시 이후부터 치수를 잴 때나 시장에서 고기를 살 때, 그리고 물건을 생산할 때 미터법에 의해 통일된 규격을 사용하게 됐고, 단위가 달라서 오는 혼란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미터법이 실시되고 정부에서 저울을 검사하여 합격품에는 관인을 찍어 표시함으로써 상인들이 저울을 눈속임해서 팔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미터법이 정착된 지 약 이십 년이 흐른 천구백팔십 년대에도 계량기를 조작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미 계량 단위를 미터법으로 통일한다는 것을 규정했으나 아직도 척관법 등 비과학적인 계량 단위를 사용하는 이들이 많아 여러 가지로 불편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미터법으로 계량 단위를 통일해 혼란을 줄였지만 지금도 간혹 저울을 눈속임하거나 과대포장을 해 비싸게 물건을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량 단위가 통일돼도 정확하고 공정한 거래는 모두의 노력으로 만드는 것이 아닐까요?